요한복음 10장 19절을 제가 읽고 다음 절을 여러분들이 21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다 같이요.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오늘 제목을 가지고 주님을 알아보는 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옛말에 우물 안 개구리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개구리는 우물 속에서 올려다 보이는 손바닥만한 하늘을 세상의 전부인 줄 알고, 또 딛고 있는 그 우물 속의 바닥을 땅의 전부인 줄 알고 착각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니 이 착각 속에 살고 있는 한 하늘과 땅에 대한 개구리의 생각과 행동은 올바를 수 없습니다. 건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비록 우물 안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이유에서 그 우물 안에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착각과는 무관한 개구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개구리는 우물 밖에서 끝없이 펼쳐진 하늘과 그 궁창과 끝없이 그 끝이 없는 그 지평선을 직접 눈으로 체험한 이 개구리, 그 우물 안에 들어간 이유는 알 수 없으나 그 높고 높은 궁창과 넓디 넓은 지평선을 바라본 이 경험이 있는 이 개구리는 비록 우물 안에 있다 할지라도 더 넓은 세상, 더 광활한 세상, 그것을 동경하며 소망하며 그 자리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늘과 땅에 대한 이 개구리의 생각과 행동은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와 우물 밖에 있었던 개구리와는 천양지차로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더 우리가 통찰력을 갖게 된다면 개구리가 지금 우물 안에 있든 없든, 아니 우물 안에 있는다 할지라도 그 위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개구리의 경험, 개구리의 체험, 개구리의 인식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설교 예화가 좀 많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2000년도에 미국 대륙 횡단을 한 적이 있습니다. 동북부 보스턴에서 서부 샌프란시스코까지 무려 7200마일, 우리 킬로미터로 따지면 11,000 정도 됩니다. 이 거리를 그냥 무려 3박 5일 동안 그냥 달리기만 했습니다. 지루하지요. 그냥 끝도 끝도 가도 한없는 길밖에 없, 도로, 고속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사막을 건널 때도 있었고요. 때로는 황무지를 건널 때도 있었고요. 도심 한가운데를 지날 때도 있었고요. 비바람이 불어칠 때도 있었고요. 폭풍이 몰아칠 때도 있었고, 아침에 그 광활한 햇살을 내비치는 그 지점을 통과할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갓 목사가 됐지만은, 물론 예수님을 믿어 신학교를 갔지만 처음 접해본 이 광활한 대지 속에 신비로운 아침 햇살을 맞았을 때에 아, 정말 천국이 있겠구나. 목사지만, 신학교를 나왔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초자연적인 세계가 분명히 있겠구나. 내가 말로는 듣고 설교를 듣고 성경을 보고 공부는 했지만 그런 지식에 국한된 그런 고백이 아니라 그런 신비적인 체험을 통해서 그 무한한 그 지평선을 바라보면서 정말 천국이 있겠구나. 내 경험을 초월해서, 내 지각을 초월해서 그것을 경험했을 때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왜 이런 고백을 했느냐 하면 그 뒤에 아, 정말 천국이 있겠구나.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때로는 폭풍우가 있고 때로는 비바람이 불어친다 할지라도 한국에 있었던 태양이 미국에도 동일하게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그 찬란한 햇살이 여전히 비추고 있었음을 깨달았을 때, 아, 지금은 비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지금은 폭풍우가 있다 할지라도 그 너머에 태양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내 좁은 세상, 이 우물한 이 세상 가운데 머무르지 아니하고 좀 더 겸손하게 더 성경을 읽고 좀 더 다른 사람의 경험을 이해하고 좀 더 넓은 하나님의 은혜로 뛰어들어가야지. 그런 도전과 그런 열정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때문에 그 비바람과 폭풍 뒤에 태양이 있음을 아는 자와 그냥 비바람만 보는 자와의 태도와 자세는 사뭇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태양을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자는 비바람은 일시적이지만 태양은 영원함을 아는 자요, 영원한 태양이 인간에게, 우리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처럼 그 일시적인 비바람이나 눈보라 역시도 우리 인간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하나님의 유익한 선물인 것을 비바람이든 또 찬란한 햇살이든 인간의 시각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섭리의 모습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때 광활한 햇살과 이 비바람, 이 모두가 나에게는 감사의 조건이요, 또 이 모두가 나에게는 유익한 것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태까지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바, 지금 4주에 걸쳐서 나는 양의 목자라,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삯꾼과 다른 선한 목자라고 친절하게 그렇게 자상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건만 오늘 본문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거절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순간조차도 실은 그 구름 너머에, 폭풍우 너머에 태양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 눈에 지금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양의 문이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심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확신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만약 이것을 분명하게 알 수 없다면 단지 우리 죄라는 구름, 불신이라는 안개, 욕망이라는 이 비바람에 눈이 가려 주님을 똑바로 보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나 이 주님의 목자 되신 사랑, 선하심의 긍휼, 그리고 그 양의 문을 생명을 걸고 지켜주시는 그분의 헌신을 깨달은 자는, 체험한 자는, 그것을 바라본 자는 내 인생에 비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여전히 나의 목자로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일컬어 우리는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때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비바람이 분다면, 내가 원치 아니하는 상황 가운데 내가 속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나를 파멸시키려 함이 아니에요. 오히려 나를 더 바르게, 더 굳세게, 그 비바람으로 말미암아 더 강하게 세우려고 하는 주님의 은총임에 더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언제나 변함없이 빛을 발하는 구름 너머의 태양을 본 적이 없는 자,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을 뵌 적이 없는 자, 그래서 땅의 비바람과 인생의 눈보라에만 그냥 혀만 쯔쯔하면서 거기에 연연하는 사람은 결코 이 땅에서 자손들이 많고 또 건강하고 업적을 남겼다 할지라도 그는 여전히 우물안 개구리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지 않는 한, 나를 이끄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을 확신하지 않는 한 결코 그 사람은 바른 삶이라고 얘기할 수 없으며 진리의 삶을 산다고 얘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이 언제나 우리의 목자 되시고 양의 문이 되신 그 주님 자신이 은혜로운 설명을 마친 뒤에 사람들의 반응, 짧은 3절에 나오는 이 반응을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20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아멘. 그 자리에 있던 대다수의 사람들은 주님을 가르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귀신 들린 자라, 미친 자라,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친절하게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4주에 걸쳐서 이 두 장에 걸쳐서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생명을 걸고 양을 지키는 문이라, 양을 위하여 내 목숨을 바치노라, 선한 목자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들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그렇게 태도를 보였습니다. 오히려 황당하다, 현대의학으로 얘기할 수 없으니 귀신 들린 자다, 미친 자다, 그렇게 주님을 단정하고 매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지막 절 21절은 반전이 나옵니다. 이 21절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어떤 사람은, 지금 유대인들이 분쟁이 일어났는데 마치 분쟁은 박수를 이 왼손과 오른손을 쳐야 소리가 나는 것처럼 무엇인가 이 막상막하에 이 어떤 말들이 논쟁을 벌일 때 그것을 우리 갈등을 표현하게 될 때 우리가 논쟁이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편은 대다수의 유대인들이에요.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고, 요 21절 반전은 어떤 사람은, 지극히 극소수의 일부 사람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마치 1대1로 논쟁을 벌이는 것, 양상을 보인 것 마냥 분명하고도 확신에 찬 어조로 그렇지 아니하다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며 반기를 들고 있습니다. 얘기인즉슨 예수님이 정말 귀신이 들렸다면 어떻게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게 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여기서 소경이란 말은 요한복음 9장에 나오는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이 밝게 한 그 소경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귀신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라는 말은 단순히 육체의 눈을 뜨게 한 것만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도 그렇지만 지금도 그렇지만 귀신들도 점술가들도 무당들도 이단들도 사이비들도 이런 이적을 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정말 이 무당이 이 칼날 위에서 서는 것을 봤어요. 귀신들도 이단들도 사이비들도 이적을 행합니다. 우리는 그러니 더욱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우리가 구별해낼 줄 알아야 할 만큼 영적 지식과 또 그 진리의 영을 우리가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16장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귀신들도 육체의 눈을 뜨게 하고 질병을 치유하는 이적의 역사를 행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 귀신의 영은 이적을 행해야 안 해요? 이적을 행합니다. 그래서 이 인간들을, 사람들을 더 현혹시킵니다. 분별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 영들을 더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죠. 이들 하는 일은 뭡니까? 성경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언젠가 있을 하나님과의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과 대적을 위해서 그들의 악한 영들을 모으는 일들을 이 귀신의 영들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들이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귀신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이 말은 귀신이 혹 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한다 할지라도 어찌 그 마음과 영혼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느냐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귀신은 육체의 눈은 뜨게 할 수 있을지언정 그 마음의 눈, 그 영안의 눈이 띄어져서 주님을 주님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 능력은 귀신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 주님을 주님으로 따르게 할 수 있는 이 능력은 오히려 귀신은 방해꾼이지 주님을 알아보고 인정하고 그분을 따르게 하는 능력은 귀신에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소수의 무리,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것은 소경이 변화된 삶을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을 성경에 나와 있잖아. 주님을 따랐더라. 마지막에 육체의 눈만 뜬 것이 아니라, 아니 평생 동안 육체의 눈이 소경이었다면 눈이 띄겨지면 정말 보고 싶은데 가고 먹고 싶은데 찾아가고 뭐 좀 아는 사람들과 좀 이렇게 해피한 생활을 좀 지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눈이 멀었지 귀가 먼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나 그 부모조차도 예수가 눈뜨게 했다라는 것을 입을 막을 정도로 불안해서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 가운데, 아니라 나의 눈을 뜨게 한 분은 예수님이시다. 그 상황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살기 어린 눈빛으로 자기를 쳐다보는 그 상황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그 소경의 입을 바라보면서 얘기하지 마라, 얘기하지 마라, 그런 눈짓을 보내는 그 상황 속에서도 소경은 예수님이 나의 눈을 뜨게 했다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그 주님을 따랐더라.
이것을 바라본 자들이, 이 바라본 소수의 사람들이 아니라 귀신이 눈뜨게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눈뜨게 했음을 확신하는 가운데 주님을 증언하는 이 모습이 마지막 오늘 본문의 반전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주님이심을 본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생각과 행동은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록 소수에 지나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단정하는 다수의 유대인들을 향해서 귀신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더냐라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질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귀신 들린 자로 매도하는 자들이 누구지요? 다수의 유대인들입니다. 지금 있는 자리가 어디지요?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당시에 가장 문화생활을 영위하는 사람들이요. 그 중에는 성공한 기업가도 있을 수 있으며 학식 있는 그 학자도 있을 수 있으며 그리고 직분이 높은 고위 공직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지금 아무리 높은 지위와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예수님이라 바라보지 못하는 눈을 가지고 있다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 인정하는 그 고백이 없다면 이들은 여전히 우물 안의 개구리일 수밖에 없으며 이들의 끝은 결국 무덤이며 납골묘가 이들의 인생의 종착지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좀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여름학교 시작입니다. 비록 코로나와 장마 속에서 조심스럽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시작하지만 여름 성경학교의 진정한 의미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어떤 흥미와 재미를 유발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라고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는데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볼 수 있도록 영안의 눈을 뜨게 하는데 그 여름 성경학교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영안의 눈이 뜨여 삶이 변하고 삶의 태도가 변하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굳건한 믿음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는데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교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우리 어른들, 믿음의 우리 어른들도 합심해야 될 것이며 특별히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이 더 함께 해야 될 줄 압니다. 그러면 누가 참다운 교사일까요? 누가 참다운 부모일까요? 몸에 좋은 음식을 먹이는 부모보다도, 값비싼 학원에 보내는 부모보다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깨닫게 해주는 부모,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나의 인생 가운데 주님으로 고백하게 해주는 그 교사가 진짜 교사요, 진짜 부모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허드슨 테일러, 제가 존경하는 중국의 선교사님이십니다. 이분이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러 번 설교했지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coughs> 시작. 하나님의 방법은 뭐라고요? 사람. 우리 새가족 성경 공부 수료하셨던 이분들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성장하는 거 육안이, 피지컬은 우리가 볼 수 없어요. 제가 최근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키가 2cm가 줄었어요. 근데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새가족 성경 공부 수료자들이 성장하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럭무럭 성장하여 이 땅에 세상의 진짜 빛으로, 세상의 진짜 소금으로 세상을 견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으로 양육하고 삶의 본으로 그들을 견인해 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 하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3서 1장 4절이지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이 동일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으시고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를 우리의 자녀들로, 우리의 학생들로 맡겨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기보다는 이제껏 세상의 성공, 세상의 출세라는 우물 안의 개구리로 키워왔음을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만약 지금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허물이 있고 잘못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은 부모인 스승인 나의 탓이요 나의 잘못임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내 자식이 대학에 떨어지거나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내가 나의 자식을 주님 앞에 주님에 대해서 눈뜨게 해주지 못했음을 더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부모와 우리 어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2021년도 여름 성경학교를 개강합니다. 성경 말씀의 교육과 우리 어른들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향해 눈을 뜨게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확신하는 그 깨달음의 말씀 잔치, 은혜의 잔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먼 훗날 이들을 통하여 이 세상의 빛, 이 세상의 소금으로 이 사회가 더 새로워지고 더 정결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